곤지암 오래간만에 왔습니다. 여기 곤지암에 포크레인 작업을 싹 했네. 여기는 이쁜 돌이 나옵니다. 이거는 크진 않지만 그래도 여기 제가 처음 유튜브 시작할 때 여기서 탐색해서 영상을 찍은 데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 지나가다 보니까 여기 포크레인 작업을 싹 해서 싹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일거직 내려왔는데 한 개도 안 보입니다. 근데 누가 와서 여기 탐색해 간 것 같아요. 여기 파갖고 여기 놨네. 요런 거는 호피석을 탐색해 갔다는 거야. 한번 다시 한번 돌아 올라가겠습니다. 저 물가 저쪽으로 저 건너편에 한번 싹 훑어보든지 해야 되겠네. 여기가 곤지암 초등학교 같은데, 여기 옛날에 많이 나왔던 곳인데 지금은 이렇게 짱돌만 보입니다. 아, 이거는 일대 포크레인 작업할 때는 빨리빨리 와야 돼. 우리 같이 이렇게 친구가 휴가 가는 바람에 일로 온 적이 없는데, 벌써 한번 탐석을 싹 해왔습니다. 이렇게 부지런한 사람은 역시나 한 점씩 해갑니다. 우리가 좀 늦었지만 그래도 또 내 건이 있으니까 여기 봐, 여기 누가 이렇게 탐석해 갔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한 개는 탐석해 가야지 여기서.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돌들이 호피석 외에는 쓸만한 돌이 없어요. 예, 보이죠? 쓸만한 돌이 없어. 그래서 호피 한 가지만 보면 됩니다. 그러면 탐색하기도 쉽고. 이거 봐, 여기, 요거도 여기 차돌 같죠? 우산을 놓고 이 차돌 아니면 호피석이야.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거. 싹 이렇게 싹 해갖고 물을 한번 뿌려봐야 돼. 이거는 물을 뿌려봐야 됩니다. 물을 뿌려봐야 돼. 으쌰, 아, 차돌이죠? 예, 호피랑 비슷하다. 했는 데는 없어요. 그래서 물탐 들어왔습니다. 물탐에서 꼭 한 점을 해야 되는데, 이거 오늘 영상 이것도 날라갈지 모르겠네, 이거. 아, 이거 호피석이 그때 옛날에는 몇 년 전에는 여기 호피석이 참 이쁜 것들 많이 나왔는데 여기서. 근데 오늘은 이거 봐, 요런 거, 요런 게, 아, 아니네. 아니야. 호피석이 이쁜 게 이 소품이 상당히 많이 있거든 여기요. 근데 하나도 안 보이네. 지금 우리 친구 지금 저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안 보이고 있어요. 날씨는 덥고, 조금 일찍 왔어야 되는데 이게 왜냐면 물때가 끼니까 안 보여요. 물때가 좀 이 정도면 보이는데 물때 올라가면 호피석은 안 올라가는데 이 정도면. 아, 그래도 최선을 다해 갖고 한 점을 탐색하고 나가겠습니다. 아, 덥다 더워. 이 우산 쓰는데도 무지하게 더워요. 물때 많이 꼈죠. 여기는 소품이 있는 것 같아요. 소품이. 소품만 하나 찾아라. 소품은 우리 친구랑 배고피 내기 했는데 배고피 장원 나오면 팥빙수 사기로 했는데 오늘 팥빙수가 나올는지 모르겠다. 아우, 봐, 고기, 아우, 고기들 봐. 말도 못하네. 야, 이거 다 호피가 다 어디로 갔나? 오늘 날씨가 더워갖고 호랑이도 다 물속에 들어가서 숨어 있는 것 같아. 그래도 어떻게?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라. 아, 고기 새끼, 새까이들 무지하게 많네. 야, 이게 호피석이 진짜 힘든 거야, 진짜. 이게 장마져갖고 이거 확 쓸지 않는 한은 진짜 찾기 힘들어, 한 개 보기가. 우리가 영상을 계속 찍지만 호피석이 진짜 탐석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응? 우리 친구 한번 가려고 이제 저기가 있어. 응? 뭔가가 나와야 이거. 야, 이거 봐봐. 물속에 여기 그 뭐야, 물고기 작은 것들이 여기 숨어 있어요. 숨어서 사는 거야. 큰 고기한테 안 잡히려고. 아, 우리 친구 지금 돌다리에서 지금 놀고 있어요. 예? 가야지, 나가야지. 여기는 도저히. 자, 진짜. 저 강아지가 산책하네. 산책. 뭐라는가? <laughs> 야라니. 야, 뭐가 야야, 임마. 야가 뭐야? 가자고? 왜? 우리 친구가 부르고 있어. 야, 그러는데, 그러고 가만히 있어. 왜? 왜? 있어? 뭐가 있어? 어? 어? 뭐라고? 뭐가? 호피 아니야. 뭔데? 물을 뿌렸어?
물 뿌릴 것도 없어.
물 뿌려봐, 빨리, 빨리. 물 뿌려봐.
물 뿌릴 것도 없다니까.
아, 호피 아니야. 차돌이야. 물 뿌려봐, 빨리. 물 뿌렸어?
물 뿌릴 것도 없네, 이거. 와, 이거 뭐?
봐봐. 야, 너무 크다. 그거 아니야. 야, 강아지 봐, 강아지.
기가 차다, 기가 차.
<laughs> 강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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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아지 수영하는 거 봐봐.
야,
어디? 뭐야? 얘 호피 맞나?
고기 없잖아.
와.
야, 뭐?
야, 이거, 니 안 건드렸어? 뭐야?
건들지도 않았지?
오.
와, 이거 뭐?
뭐야, 이거 배고프네, 진짜. 오, 뭐야? <laughs> 야, 너 땡 잡았다, 이거. 야, 여기 있어? 여기 있었어?
여기 있잖아. 내가 뭐 어디 갖다 심어놓은 것도 아니고.
어우, 씨, 뭐야, 이거. 야, 여기서 나온다고? 깨내봐. 물속에 가봐, 물속에. 진짜로. 저쪽으로 가봐. 저리로 가봐.
야, 이거?
어우, 강아지 수영 잘하네요?
와, 강아지 수영 잘하는 거 봐. 봐봐. 와, 이야, 죽이는데?
이거 뭐.
어?
이거 봐라, 야.
야,
뭐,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나, 이거? 아.
야, 그렇게 여기다 올려놔. 여기, 그게 위에가 가봐. 어? 좀. 야, 너 뭐, 완전, 야, 여기다 놓으라니까, 거기다 놔.
어우, 이거 놔야 되나?
야, 씨, 깨진다, 씨. 야, 좋다. 좋아, 좋아.
야, 멋지다, 야.
어? 돌려놔봐, 돌려. 타, 타.
이거 이렇게 놓고.
어우, 씨, 뭐야, 이거. 야, 진짜 배고프다, 이거는. 어? 야, 여기서 나와?
예. 뭐, 우리 뽀식이님 뭐 했는지 모르겠네.
야, 뭐, 뽀식이님 여기 왔다 갔대? 여기다 놔, 모래에다 놔봐, 한번.
이렇게.
여기다, 여기다. 눕혀 놔봐, 눕혀 놔. 거기 밑으로 가게. 거기 밑으로 가게. 여기 밑으로 가게. 응.
이렇게, 이거 이렇게.
그래, 그래, 그 밑으로 가게. 에이씨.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바로 그거야. 그리고 똑바로 놔봐. 응.
이것도 이게 이쪽 뒤로 돌려, 이렇게.
어디? 그래, 이렇게, 이렇게 놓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평온해. 딱 걸어봐. 와, 이렇게 놓는, 이렇게, 이렇게. 아, 멋있다.
뒤도 죽인다, 야.
어, 뒤도 죽이지.
이쪽 뒤에.
야, 때깔 끝내준다, 이거. 저 강아지 수영하는 거 봐라, 막 강아지.
뒤쪽.
야, 정말 멋있다.
뒤에 봐, 뒤에.
아, 어디? 뒤쪽?
네. 뒤에도 잘 먹었네.
아우, 뒤에도 잘 먹었다. 와, 저기 조금 판데, 파는 뭐 어차피 괜찮아. 또 돌려놔봐, 머리 위에. 아, 이것도 괜찮다.
아, 그렇게.
그지? 이게 괜찮지?
이것도 그냥. 별로 그게 원칙인 것 같은데.
이거 원칙이야?
이게 원칙인 것 같은데.
정원석 치고는 최고다. 야, 좋았어. 오늘 여기서. 아, 여기서 하나 했네. 야, 뭐, 뽀식이? 뽀식이? 뽀식이 친구 하기로 했어?
오식이님. 오식이님 얼마나.
야, 뽀식이님, 한번 보세요. 아, 우리 홍마담이 또 한 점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저 곤지암, 여기 곤지암, 여기 시내입니다. 시내. 다리 밑에서 멋있게 한 점 하고, 아, 다른 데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깡파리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깡파리였습니다.